이게 지금 요시고. getty villa 가는 길은 항상 좀 예뻐.
At the next light, turn left.
공기 너무 좋아. So nice. 길이 하나하나 다 너무 예뻐. 색이 너무 예뻐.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말티즈였어요. 귀여워. 미쳤어. 다 너무 예뻐. 이 컵들이 다 옛날부터 내려오던 거라니. 너무 반짝반짝 다 너무 예뻐. 이 기념품 샵에 와서 갖고 싶은 걸 찾았어요. 이런 gemstone 하트인데 갖고 갈 거야. 너무 예뻐요. 어떤 색 사지? 이렇게 어, 행운의 charm도 팔아서 엄마랑 언니랑 나눠 가지려고. 왠지 지니고 다니면 운이 올 것 같아요. 저희가 도착한 곳은 웨스트필드라는 몰인데 그 한국에도 있는 eataly가 여기에 있어요. 그 판교에 있는 거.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요. 요즘 그 엘에이에서 핫하다고 mochinut이. 그래서 와봤어요. 옛날에 우리나라에 있던 약간 미스터 도넛 같은 느낌. 음. 맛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mochinut인데 한번 열어볼게요. 짠짜잔. 아, 얘가 Fruity Pebbles, 추로스, 애플 시나몬. 맛있어 보여요. 먹어볼게요. 이게 Fruity Pebble. 음! 미스터 도넛보다 훨씬 훨씬 쫄깃한 느낌. 음, 맛있어요. 대박. 아, 주문한 핫치토스 핫도그예요. 완전 매워 보임. 핫도그야?
핫도그.
음. 핫치토스 맛이 나요. 이제 어, eataly에 가고 있어요. 저기에요. 간판이 보인다.
그치.
어, 약간 마켓이네. 그리고 확실히 그 판교에 있는 eataly보다는 커요. 이렇게 빵도 많이 팔고 토마토도 너무너무 신선해 보여. 야채도 진짜 진짜 신선해 보여요. 이런 야채로 요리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치즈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종류별로 fresh 치즈까지. 어. 제가 아페롤 엄청 좋아하는데 여기에 딱 mix까지 돼 있는 조그만 아이들이 있어요. 너무 귀여워. 이 올리브오일 병이 너무 예뻐서 지금 뭘 살지 고민 중이에요. 너무너무 귀여워요. 조금 비싸지만 선물용으로 좋은 것 같아서 언니 거를 사가려고요. 여기에 피자랑 파스타를 판다고 해서 왔어요. 짠! 저희가 주문한 미트볼 요리예요. 응? 맛있어 보여요.
소스가 맛있어요.
음. 느끼하지가 않고 미트볼인데 엄청 담백해. 음. 마르게리타 피자예요. 음.
음, 엄청 fresh해. 너무 맛있어요. 얘는 봉골레. 음, 맛있어. 먹어봤어?
올리브유 향이 맛있죠.
음,
So simple.
음, 음. 오늘 주문한 거는 핑크 드링크. 일단 핑크라서 마음에 들어요. <laughs> 오늘은 getty villa 말고 게티 센터에 왔습니다. 원래 저 트램을 타고 갈 수 있는데 너무 waiting이 길어서 저희는 걸어가고 있어요.
우리 약간
너무 힘들어요.
남산 온 느낌?
어, 지금 한 십 분 넘게 걸은 것 같은데 이제 앞이 보입니다. 도착했어요. 사진 따라 찍기. 하하하. 꼭대기에서 보는 view가 미쳤어요. 너무 아름다워. 와, 지금 내려가는 길인데 사슴이 있어요. 그냥 자연.
대장이다 얘가.
너무 귀엽다. 어, 와. 오늘은 하이디라오. 이게 제일 기본적이다.
아, 그거.
미국 하이디라오 샐러드 바는 조금 달라요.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 seaweed 샐러드, tofu 샐러드, 오이, 그리고 소스. 잘 먹겠습니다. 저희가 고른 건 똠양꿍이랑 그리고 기본 빨간 국물이에요.
아니, 이따 다시 전화해봐야 돼.
오일을 좀 빼야 될 것 같아.
얘는 또 다른 고기. 떴어요, 잘. 여기 고기가 훨씬 부드러워.
그리고 이 마라가 훨씬 더 많아.
음, 맛있어요. 맛있어. 여기도 넣어줘. 똠양. 뜨거울 것 같아.
이거 먹고 거기 한번 가자. 어, eataly.
피시 버섯이에요.
여기 와.
Fish ball. 아, 새우볼. 아까 떠주신 거예요. 완전 탱글탱글 맛있어. 아, 시원하다. 역시 국물이 최고예요. 맛있어요.
Yeah, thanks.
음, 음.
새우 맛있어.
엄청 탱글탱글해. 제가 좋아하는 랑마예요. 근데 너무나 많다, 사람. 이렇게 보는 걸로 만족하려고.
코로나가 바글바글.
아, 호텔이에요. 이렇게 엄청 예뻐요. 엄청 유명한. 레이스가 너무 좋아. 이태리 너무 onion ring? 진짜 했는데.